아이언맨의 슈트가 초음속 비행을 할 수 있게 해주고 빔을 발사하거나 날아오는 자동차도 받아낼 수 있는 힘의 중심에는 아크 원자로가 있습니다. 아크 원자로, 이름 그대로 원자로만큼의 엄청난 에너지를 생산해낼 수 있는 이 물건은 자그마치 초당 삼 기가줄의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다고 영화상에서 토니 스타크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아크 원자로의 전력 생산량은 무려 기성 원자력 발전소 세 개를 합친 수치와 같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아이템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아이언맨 슈트가 방전이 되는 걸 보면 슈트가 정말 전기를 많이 잡아먹나 봅니다. 아무튼 그런 엄청난 생산력을 가졌음에도 크기나 질량은 휴대폰처럼 손에 들고 다닐 수 있을 만큼 가볍기까지 합니다. 이런 말도 안 될 만큼의 에너지를 생산해내고 거기다 휴대성까지 좋은 이 물건이 과연 현실에서 상용화가 된다면 과연 우리 사회의 모습은 어떻게 바뀔 것이며 각 과학 분야는 얼마나 큰 발전을 이루게 될까요? 천구백육십구 년에 달을 다녀오고 현재에도 수없이 우주정거장을 왕복하는 로켓들은 모두 화석연료를 사용합니다. 화석연료는 석유, 석탄 같은 에너지원을 말합니다. 이것들은 원자력 발전소에 비해 효율이 수백만 배나 떨어질 정도로 좋지 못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거대한 원자력 발전소보다 질량 대비 에너지 생산량이 비교도 안 될 만큼 좋은 이 아크 원자로가 우주용 로켓의 에너지원이 된다면 달에 다녀오는 것쯤이야 더 이상 어려운 일도 아니게 될 만큼 로켓의 성능은 지금보다 수백, 수천만 배나 좋아질 것입니다. 사실 핵추진 잠수함이나 핵추진 항공모함처럼 원자력 추진을 이용한 로켓은 과거에도 연구가 진행된 적이 있고 현재에도 진행되고 있을 만큼 로켓 분야에서 원자력이란 정말 매력적인 에너지 공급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영화상으로 아크 원자로는 반영구적인 에너지원이라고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태양계의 모든 행성을 큰 무리 없이 누빌 수 있게 될 것이며 정말 활용을 잘 한다면 영화 아바타에서 그랬듯이 다른 항성계까지도 수년에 걸쳐 다녀오는 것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은하계까지는 무리일 것 같지만 에너지는 한 행성을 수없이 왕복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하기에 화성 테라포밍 프로젝트 또한 지금보다 더욱 활발하게 진행되어 결국 미래엔 화성도 우리가 살 수 있는 행성이 될지도 모릅니다. 현존 최강의 전투기라고 불리는 에프 이십이 랩터 전투기도 과거의 호칭이 되어버릴 만큼 아크 원자로는 군사무기에 특히 엄청난 발전을 일으킬 것입니다. 아이언맨이 발사하는 리펄서빔과 같이 빔을 발사하는 무기들이 많이 생산될 것이고 각 나라는 레이저 무기로 방공망을 구축하여 대륙간 탄도탄이나 벙커버스터 같은 미사일은 더 이상 사용될 일이 없을 지경에 이를 것입니다. 이렇듯 아크 원자로가 한 나라만의 것이 아닌 지구 전체에 보급이 된다면 모든 나라들의 군사력 수준은 무시무시할 정도로 진보될 것이며 오히려 이러한 무기들의 무서움을 서로가 잘 알기에 전쟁이 억제되고 평화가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먼저 우리들이 타고 다니는 자가용의 형태에도 많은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우선 땅으로 다니는 자동차보다 지형의 제약을 거의 받지 않는 개인 비행기가 더욱 권장되는 사회가 올지도 모릅니다. 또한 각 가정에서 소비되는 전력은 전부 아크원자로 하나로 해결될 것이고 이제껏 볼 수 없었던 고성능 가전제품들이 등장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음식을 단 몇 초 만에 데우는 고성능 오븐 같은 것들은 기본 옵션일 것이고, 특히 스마트폰의 전력의 제한이 풀렸기 때문에 많은 혁신적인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외출 시 집에 스마트폰을 두고 나와버렸을 때 스마트폰을 호출하기만 하면 비행 시스템을 이용해 스마트폰이 내 손으로 날아오는 모습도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크원자로 같은 에너지원이 정말 상용화가 된다면 우리 주변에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초고성능 컴퓨터 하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언맨 영화를 보면서 아크원자로 같은 에너지원이 실제로 있다면 어떨까 상상을 하게 되었고 그런 잡생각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엔 더 신선한 잡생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